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경기도 연천군에 위치한 아주 예쁘고 작고 깔끔하고 아주 심플한 그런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이 물건은 지어진 지 약 이, 삼 년 밖에 되지 않은 건물이라서 어, 신축 주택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경기도 연천군에 위치한 전원주택, 예쁜 전원주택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의 이천팔백오십일 호입니다. 유월 이십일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연천군 미산면 아미리 백사십오 다시 오십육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억 칠천이백오만 이천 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일억 구천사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물론 요즘 뭐 추세로 보면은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사백십삼 제곱미터 약 백이십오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팔십칠 점 오칠 제곱미터 약 이십육 점 오 평 정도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지어진 신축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대지입니다. 어, 지구구역은 가축사, 가축사육 제한구역, 제한보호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삼만 오천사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뭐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곳이 동두천이 되겠고요. 연천군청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중간에 전곡이라는 곳이 있죠. 그리고 이 옆으로 흘러가는 이 강이 있는데요. 이 강이 바로 임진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강 하구로 이제 나가게 되죠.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이 임진강 바로 옆에 있는 전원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전원, 어, 전원주택과 또 너무나 경치가 좋으니까 펜션 등등이 많이 운영되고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휴전선은 네, 이쪽 부분이 있죠. 그래서 접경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접경지역이라서 오히려 자연환경은 굉장히 더 잘 보존되어 있다. 이런 것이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에는 아주 많은 펜션이 있습니다. 이곳이 임진강이 되겠죠. 네, 이곳은 접경 지역이기 때문에 위성지도가 국내 지도에서는 제공되고 있지 않죠. 네, 이곳은 이렇게 단지형, 단지형으로 전원주택 마을을 개발을 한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아주 많은, 많은 어, 애견 펜션이 조성되어 있네요. 아주 특성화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어, 이 로드뷰가 아주 자세히 들어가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계략적인 동네에 그뿐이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주변 환경이 되겠습니다. 아주 편안하고 그런, 어, 이곳에는 아주 그 애견 펜션으로 어, 특성화되어 있는 펜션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어, 울타리들이 아주 잘 어, 보호할 수 있는, 애견을 보호할 수 있는 울타리들이 잘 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바로 요 뒷부분에 있는, 음, 사진에는 나오지 않지만 뒷부분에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디자인이 깔끔합니다. 네, 단층짜리 주택이 되겠죠. 단층짜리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현관이 되겠고요. 앞으로는 이제 마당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측벽 부분입니다. 아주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네, 측벽이 되겠고요. 네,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진입도로죠. 진입도로. 네, 앞에 마당 부분이 되겠고요. 네, 들어가는 현관문이 되겠습니다. 네, 구조를 보면, 네, 일, 현관 들어가서요. 거실이 있고, 어, 침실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요. 또 반대편에 현관 들어가서 자, 어, 우측으로 어, 방 두 개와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단층짜리 건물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어, 배치해서 요 정도 건물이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전체적인 두 개 필지입니다. 필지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연천군에 있는 어, 임진강변에 있는 아주 깔, 작고 깔끔하고 아담하고 예쁜 그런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